빌립보서 삼 장 일 절로 마지막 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 이것도 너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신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우리가 지난주일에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는 주제로 말씀을 상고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빼놓아서는 안 되는 그보다 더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은 우리 믿는 자들에게 주신 아주 영원한 중요한 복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그것은 천국 시민권자가 되었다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음, 출산을 앞둔 분들이 미국령 지역에 장기 여행을 가서 그곳에서 아이를 낳으면 그 아이는 미국 사람이 돼가지고 미국 시민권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미국에서 장차 앞으로 생활하고 공부하고 하는 모든 부분에 있어서 미국 시민권자로서 큰 혜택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 시민권을 얻으려고 임산부들이 이렇게 노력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미국 시민권자와 천국 시민권자와 어떻게 비교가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천국 시민권자들의 특징을 오늘 빌립보서 삼 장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천국 시민권자들은 주 안에서 기뻐하며 사는 자들입니다. 돈이 잘 벌리건 잘 못 벌리건 어려운 일이 있건 없건 어쨌든 여기 일 절에 기록된 대로 주 안에서 기뻐하라 그랬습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는 자들입니다. 이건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마음 상태가 항상 기뻐하면서 살기를 소원하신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삼가야 되는데 뭘 삼가야 되는가? 여기 보면은 개들을 삼가고 그랬습니다.
이 말을 애견가들이 들으면 거부감이 날지도 모르지만 이 말의 의미가 뭐냐? 그리스도의 복음을 신실하게 고백한 자들에게 대해서 악의를 가지고 그들을 향해 지저대고 물어뜯는 것처럼 비방하는 자들을 향해서 개들을 삼가라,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들을 또 행악자들을 삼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할례당이라고 칭하는 자들을 삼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율법주의적인 사고를 가지고 은혜와 정반대되는 가르침을 베푸는 자들을 삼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에 손해가 되는 그런 사람들을 삼가지 않으면 실제적으로 영적으로 우리에게 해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적극적인 명령으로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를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당이라, 할례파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천국의 시민권을 가진 자들은 내가 가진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시계만 하나 좋은 걸 차고 있어도 아이고 머리야 하면서 시계를 자랑을 하려고 합니다. 옷만 좀 좋은 것을 입어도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싶습니다. 그런 것들은 별거 아닙니다. 우리가 영원토록 자랑해야 될 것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천국 시민권을 가진 자들의 특징이 뭐냐? 우리 삶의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자랑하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 썩어질 것들을 자랑하지 말고 보배 되시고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자랑한다는 이 사실은 우리에게 있어서 사명으로 주어진 것이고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바울 사도는 배설물로 여긴다 그랬습니다. 배설물은 참 더러운 것이죠. 그리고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다고 그랬고, 그 이유는 뭐냐? 보배 되시는 그리스도를 얻고 그분과 동행하는 이 천국 시민권 가진 자답게 사는 삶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사도 바울은 어떤 유대인들보다도 사실은 자랑할 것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순수한 이스라엘 사람이었고 베냐민 지파 사람이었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었고 그는 율법대로 팔 일 만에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그의 학벌은 그 당시 가장 유력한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공부를 했고 그는 바리새인이었고 그가 말한 대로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누구에게도 비난 들을 만한 점이 없는 사람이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심으로는 교회를 핍박했으며 이 모든 것들이 육신적으로는 자랑하기에 충분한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 모든 것들을 하찮은 것으로 여기고 더 나아가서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는 것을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긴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도 바울은 그 해답을 주고 있는데 내 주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가 자랑했던 것들은 다 잃어버리고 오히려 배설물과 같이 여김은 그가 그리스도를 얻는 것이 가장 고상하고 귀한 것임을 알았기 때문에 영적으로 중요한 부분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전에 중요하게 여겼던 것들을 오히려 해로 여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즉 그리스도인이 되는 특권, 천국 시민권 가진 자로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해로 배설물로 여긴다고까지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 사도가 말하기를 이 땅에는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자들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육신적인 욕망대로 사는 자들로 부끄러워해야 될 죄된 일들을 오히려 자랑하고 영광으로 생각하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들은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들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자들은 천국 시민권자들인 성도들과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들의 운명은 멸망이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들의 결국은 지옥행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천국 시민권자는 하나님께서 주신 의를 힘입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는 것은, 옳다함을 얻는 것은 나의 행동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옳다, 의롭다 인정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를 힘입어 의롭다함을 받는 것입니다. 천국 시민권자는 바울 사도가 말한 것처럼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는 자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무언가 우리는 이끌려서 삽니다. 취미에 이끌려 살고 자기가 좋아하는 것에 이끌려 삽니다. 근데 바울 사도는 자기 일생에서 여기 뭐라고 말하냐? 예수께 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 저와 여러분이 참으로 복된 성도는 어떤 자일까요? 우리 주님께 붙잡혀 있는 자입니다. 주님이 나를 주장하시고 나를 붙잡으셔서 주의 뜻대로 인도하시는 자가 참으로 복된 자입니다. 에이, 그러면 내 마음대로 못 살고 자유가 없어서 그 사람은 불행하겠네요? 그게 아닙니다. 주님 품 안에 있고 주님 다스림 안에 있고 주님 붙잡힘 안에 있게 되면 우리 주님이 우리를 책임지시고 끝까지 도와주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께 붙잡혔다? 이건 참으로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도박에 붙잡혀서 도박으로 탕진하는 사람도 있고 각종 세상 것들에 욕심을 내서 그것들 때문에 자기 마음을 뺏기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는 예수께 붙잡힌 그 상태를 최상의 상태로 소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천국 시민권자들은 또한 부름의 상을 위해서 달려가는 자들입니다. 이번에 파리 올림픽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금메달을 많이 따가지고 왔습니다. 금메달 딴 사람들을 보면은 열심히 훈련한 사람들입니다. 이백 몇 개 나라에서 사람들이 올림픽에 참여를 했는데 거기서 일 등이 돼가지고 금메달을 딴다는 것은 이건 보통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많은 훈련과 노력의 결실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면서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사는 성도들이 하늘의 상급에 해당되는 자들입니다. 이제 우리의 소망이 되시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자들이 천국 시민권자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소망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땅에서 많은 것을 가져본들 사람이 한 번 나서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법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했는데, 아니 올해도 거의 얼른 다 가버리고 오늘 구월 일일이에요. 얼마나 시간이 빨리빨리 가버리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사는 자들입니다. 지옥에 빠질 멸망의 사람들은 주님이 재림하시게 되면 산아 나를 가리우라, 바위야 나를 가리우라 두려워 벌벌 떨겠지만, 큰 두려움이 그들이 그들에게 엄습하겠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영화롭게 하며 그분을 따르는 자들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라고 이러한 기도하는 마음으로 간절하게 주님을 기다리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사람들이 자랑하는 것들이 얼마나 헛된가요? 명절이 되면 사람들이 좋은 차들을 타고 고향에 가서 야, 너 출세했다. 돈 많이 버는 모양이다. 사람들이 그런 소리 하는 것을 들으면 행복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런 것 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요즘 세계가 돌아가는 것을 한번 보십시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세계 두 개 강대국을 꼽으라고 하면 미국과 소련이었습니다. 지금은 러시아라고 칭하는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해서 단시간에 점령할 것을 예상하고 침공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전세가 어떻게 됐습니까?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본토 모스크바까지 침공을 해서 지금 러시아 사람들이 피난민이 많이 생기고 난리가 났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렇게 큰 나라도, 힘을 자랑하는 나라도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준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개개인들의 이 땅의 삶은 참으로 불완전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 불완전한 이 세상에 살기 때문에 우리의 삶 자체가 이런저런 어려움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에게 미국 시민권도 아닌 그보다 더 비교할 수 없는 천국 시민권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그것을 외치고 있습니다. 여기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랬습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 여권도 여행을 하다 보면 대한민국 여권을 가진 사람들은 그래도 대우를 받습니다. 인정을 받습니다. 그만큼 우리 대한민국의 국력이 신장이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시민권, 미국 시민권 별거 아닙니다. 영원토록 우리에게 가치 있는 천국 시민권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셨다는 사실입니다. 항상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나는 천국 시민권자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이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사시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천국 시민권을 가진 성도답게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헌신 봉사하고 살면서 장차 하나님 앞에 큰 칭찬과 상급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기도하면서 구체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그리고 계획을 세웁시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주님의 지체들을 위해서 섬기며 그들을 기쁘게 하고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이러한 부분들을 구체적으로 생각하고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우리의 모든 행동을 기억하시고 은혜로 갚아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 우리를 보시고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우리 주님이 칭찬하시고 큰 상급으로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기도하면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씩 하나씩 우리 힘에 닿는 대로 우리 주님이 주실 상급을 기대하면서 주님이 보시는 앞에서 매 순간순간 우리의 삶을 영위해 나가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영광스러운 천국 시민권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땅에 잠시 잠깐 사는 동안에 하나님 앞에 상받을 일들을 기대하며 헌신 봉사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땅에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천국 시민권자답게 살 수 있도록 저희들의 삶의 현장 속에서 성령으로 붙드시고 인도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